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위기시대, 재앙시대라고 할 만합니다. 예전에 상상도 못했던 기상이변들이 전 세계 곳곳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경기 침체 속에서 사람들이 경제적인 재앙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나의 어려움과 나의 고난 속에 방황하고 갈등하는 그 시간에 가장 고통을 받는 사람은 후대들입니다. 많은 청소년 어린이들이 정신문제, 게임 중독, 마약 중독, 이 여러 가지 문제 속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는 것처럼 우리 어른들이 방황하고 어른들이 자기 문제 때문에 무너지고 있는 그 시간에 우리 후대들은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상황에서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는 무엇으로 미래를 설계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답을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이번 오월 삼가의 학원복음화는 렘넌트 여호수아 갈렙에게 주신 거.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는 그 시대도 재앙시대였습니다. 위기시대였습니다. 출애굽에서 나왔지만 여전히 노예 근성을 벗지 못한 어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하면서 한 명 한 명 다 죽고 이제 새로운 세대들이 일어났는데 어, 모델이 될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어른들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저 가나안 정복을 향하여 가야 되는 그런 위기 시대였다, 이때 이겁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렘넌트에게 과연 무엇을 주셨는가? 우리 렘넌트들은 무엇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해야 될 것인가? 오늘 이 오월 삼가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언약적인 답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대의 답은 후대에게 정확한 언약을 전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삼칠 나라 렘넌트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렘넌트를 위하여 끝까지 무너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오직 정확한 언약을 전달할 절대 망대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제가 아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던 그 시대도 재앙시대, 위기시대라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 갈렙에게 세 가지의 사건을 주셨습니다. 세 가지의 이제 큰 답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번 오월 학원복음화 삼과 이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면서 먼저 그 전에 묵상 주제부터 던져주세요. 지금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미래를 무엇으로 설계해야 할까? 우리가 뉴스나 여론이나 통계를 보면 모두 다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어둡게 예측해요. 굉장히 힘든 시대가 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속에서 언약 잡은 렘넌트는 무엇으로 미래를 설계해야 되는가? 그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생각하면서 메시지를 드-, 들으라고 미리 말해주기 바랍니다.
아무리 말씀이 많이 선포되어도 이것이 나의 메시지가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으로 붙잡아지는 그 과정이 바로 묵상과 포럼이죠. 그래서 미리 묵상의 주제를 던져주고 메시지를 주시고 그 다음에 분반 포럼을 하시면서 개인 개인이 나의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갈렙에게 세 개의 답을, 어, 성, 이 성경을 통하여 세 개의 답을 주셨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수기 일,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은 무엇을 결정하는 시간표였나요? 여러분, 이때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지 아시죠? 가데스바네아 광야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내보냈는데 그 중에 열 명은 너무나도 부정적인 미래를, 어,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고 우린 여기서 다 죽을 것이다. 그리고 단 두 명 여호수아 갈렙만이 믿음의 보고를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저들은 우리의 먹이다. 우리가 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날 밤에 이스라엘 민족 삼백만 명이 불신앙의 그 회오리에 휘말려 버렸죠. 밤새도록 통곡을 하고 나중에는 모세를 죽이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막 이런 일까지 벌어진 겁니다. 바로 이 시간표는요, 하나님께서 세대 교체를 결정하는 시간표였어요. 바로 이 가데스바네아 사건을 통하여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저들이 다 죽을 때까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게 될 것이며 너희들의 자녀, 새로 태어난 새, 이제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다. 세대 교체가 결정되는 시간표였습니다. 단 한 번의 불신앙 때문에 사십 년의 방황과 죽음이 결정되고 세대 교체가 결정되는 중요한 시간표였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불신앙과 얼마나 많은 염려와 갈등과 그 속에서 흔들리고 무너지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른들은 잠깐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 찾지만요, 우리가 흔들리고 갈등하는 그 시간만큼 후대들은 방치가 되는 겁니다. 그 시간만큼 후대들에게 상처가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잘 이게 기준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불신앙하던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불신앙했을까요? 그 사람들도 타당한 기준이 있었어요. 뭐냐? 눈에 보이는 이 상황을 본 겁니다. 우리는 전부 다 군사훈련도 못 받은 오합지졸이고 저들은 덩치도 큰 거인이고 그러니까 너무나도 합리적인 말을 한 거예요. 우린 그 땅에서 죽을 것이다. 기준이 뭐라고요? 눈에 보이는 사-, 상황과 통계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기준이 달랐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의 기준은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이 기준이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언약하셨다. 저 가나안을 통하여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 땅은 우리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언약을 기준으로 모든 상황을 보면요, 정확한 판단이 나오는 거죠. 언약을 기준으로 미래를 설계했기 때문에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사십 년의 그 세대 교체가 결정되는 시간표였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뭔가요? 이제 이 모세도 죽고 아론도 죽고, 아니 사십 년 동안 방황하면서 모든 그 기성세대 어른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 태어난 사람들은 아무래도 경험도 없고 아무래도 어른들보다 지혜도 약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상태에서 갑자기 여호수아 갈렙이 모세의 후계자로 딱 지명이 된 거예요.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나는 어린아이인데 나는 항상 어른들이 가르쳐주고 어른들이 나를 보호해줘야 되는데 갑자기 지도자가 되니까요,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절대 나는 모세처럼 할 수가 없어. 그럴 때 하나님께서 딱 언약을 주시죠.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네 발바닥으로 밟는 그 모든 땅 이미 준 것이다. 이미 줬다. 그러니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언약으로 딱 담기어졌을 때에 여호수아 갈렙은 당연히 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강하고 담대한 지도자로, 가나안을 정복할 정복자로 딱 자세가 갖추어지는 거죠. 자, 여호수아 갈렙이 나의 무능함이나 나의 연약함을 기준으로 삼았다면요, 계속해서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언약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미래를 설계했을 때는요, 강하고 담대한 정복자로 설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은 사람의 불신앙대로 모든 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모든 것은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호수아서 십사 장 사건이죠. 이제 사십 년이 흘렀습니다. 완전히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어요. 그렇게 이 세대 교체가 이룬 이 백성들이 딱 갔을 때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전쟁마다 연전연승, 과연 정복자의 발걸음을 막 가는데요, 장애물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사십 년 전 그 가데스바네아 광야에서 열 명의 정탐꾼들이 불신앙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 또 벌어진 거예요. 그 아낙산지에는요, 어마어마한 거인 족속들이 사는데요, 아무리 봐도 우리는 메뚜기 같고 저쪽은 거인 같단 말입니다. 아무리 싸워도 이겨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바로 그럴 때 사십 년 전과 똑같은 사건이 벌어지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불신앙의 회오리가 한 번 더 불기 시작한 겁니다. 낙심과 포기와 절망과 불신앙에 사로잡힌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그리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모임 속에도요, 이런 불신앙의 회오리, 완전히 이 마귀 사탄의 분위기를 휘어잡고요, 안 될 것이다, 이미 글렀다, 이런 식으로 어, 불신앙의 회오리가 모든 분위기를 막 휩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 렘넌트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겁니다. 그때 누가 나옵니까? 네, 갈렙이 나오죠. 사십 년 전에 그 가데스바네아에서 믿음의 고백을 한 갈렙이 그때 용감하게 딱 나오는 거예요. 자, 이 갈렙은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 여호수아가 이미 모세의 후계자로 세워졌는데 자기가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 이 모, 여호수아의 지도력이 좀 이렇게 피해를 입잖아요. 그러니까 뒤로 딱 물러나 있었던 거야. 눈에 띄지 않게 뒤로 나와 있다가 진짜 위급할 때 다시 한번 갈렙이 딱 나왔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이 절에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무슨 말입니까? 사십 년 전에 내가 믿음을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또 언약을 주시기를 이 아낙산지는 갈렙에게 주겠다고, 갈렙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다. 그러니까 갈렙은요, 무려 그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는 동안에도 이 아낙산지는 갈렙의 지파한테 주겠다는 그 언약을 계속 붙잡고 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약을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딱 시간표가 왔을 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들을 쫓아내고 이 땅을 차지하겠다고 언약을 딱 이렇게 믿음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굳게 붙잡고 그 언약 속에서 모든 미래를 설계하다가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르렀을 때 언약 붙잡고 도전해서 언약의 성취를 맛보는 바로 그것이 신앙생활의 바른 기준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자, 이번 주 묵상의 주제는 무엇으로 미래를 설계해야 할까요? 렘넌트는 언약 안에서 미래를 설계하는 겁니다. 다른 것은 다 참고만 해야 돼요. 사람들의 말이나 뭐 주변의 뭐 상황이나 이런 것은요, 다 참고만 해야 돼요. 만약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속아 넘어가 버리면요, 어, 렘넌트들이 미래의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렘넌트의 미래는 어떤 미래인가요? With 임마누엘 oneness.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미래입니다. 렘넌트의 미래는 어떤 미래인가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죠. 다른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해도 속으면 안 됩니다. 오직 언약 붙잡고 가는 자 앞에는 유일성의 응답을 주시며 우리는 현장에 그리스도 복음을 선포하는 재창조의 응답을 누릴 주역들입니다.
어, 이번 오월에는요, 서론과 결론이 서로 함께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 상황을 기준으로, 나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기준으로 보면요, 두려움과 떨림과 낙심과 포기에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론이 뭐였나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새로 시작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을 믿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언약 안에서 미래를 설계하는 거예요. 그게 삼 집중, 삼 세팅, 삼 응답입니다. 우리가 이번 오월에는요, 이 삼 집중, 삼 세팅, 삼 응답이 뭔지 일단 개념부터 잘 알려주자 그랬죠. 우리가 이 세상의 사람들의 말과 여러 가지 어, 상황과 문화 속에서 자꾸 착각을 하게 돼요. 언약 아닌 다른 걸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과 낮과 밤에 언약에 집중하는 거예요. 삼 세팅, 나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이삼칠 나라 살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다. 삼 응답, 문제는 하나님의 분명한 답이 있고요. 갈등은 내가 새롭게 갱신할 기회를 주신 거고, 위기도 위기가 아니고 하나님 주신 기회입니다. 삼 집중, 삼 세팅, 삼 응답의 서론을 통하여 개념이 정립되어지고, 내가 누구냐? 결론적으로 나는 미래를 살릴 영적 서밋이다. 렘넌트는 앞으로 학업에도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거예요. 지금 성적이 좋고 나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배우고 있는 모든 기능과 모든 지식은요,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을 기능과 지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에 교회를 살리고 이삼칠 나라를 복음으로 살려나갈 주역이에요. 그렇다면 앞으로 받을 응답이 크니까 그릇을 준비해야 되죠. 응답받을 그릇. 그게 바로 삼 집중, 삼 세팅, 삼 응답입니다. 이번 오월에 어, 문제나 환경이나 사람의 말이나 나의 착각 속에서 미래를 설계하는 게 아니라 완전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미래를 설계하며 참으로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구나 현장에서 날마다 확인하는 그런 렘넌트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는 이 현장에서부터 이삼칠 나라 땅끝까지 렘넌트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소서. 불신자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 언약 듣고 생명이 살아나게 하시며, 교회에 와 있는 렘넌트들이 언약 안에 미래를 설계하며 이삼칠 나라 살릴 서밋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 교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